오른쪽 얼룩 고양이가 소주, 왼쪽 검은 고양이가
소주.
야, 소주. <laughs> 검은 고양이 이름이 땅콩입니다. 소주는 사람을 잘 따르고 되게 반겨주는데, 소주 외에 검은 녀석이랑 다른 고양이들은 가까이 가면 도망을 쳐가지고 두 녀석이 너무 귀엽고 만지고 싶지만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. 근데 가끔 저 검은색 고양이는 사료가 있을 때는 밥 먹을 때는 쓰다듬는 거를 허용해 주더라고요. 때때로 달라요. 근데 진짜 둘 다 너무 귀엽게 잘 자네요. 소주야, 소주야. 소주는 좀 항상 이렇게 눈곱도 많이 껴있고 고양이가 좀 애가 지쳐 보여요, 항상. 맨날 힘든가 봐요. 미안해, 땅콩아. <laughs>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땅콩이가 자꾸 놀라네요. 제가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애들이 편하게 쉬는데 저 때문에 못 쉬면 안 되니까. 땅콩, 소주.